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김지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백사이드 배웠는데 오늘은 frontside 배울게요. 레귤러 기준으로 12시를 칭하면 이제 1시 방향은 백사이드가 되고 여기서 11시 방향은 frontside가 돼요. 백사이드는 전체적으로 앞이 보니까 쉬웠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잘 생각해보면 frontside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팁이라고 하면 쓴 상태에서 바로 돌기가 힘들어요. 몸통이랑 같이 가면. 그래서 미리 여기서 이 왼쪽 어깨 레귤러 기준으로 이 어깨를 한 9시 방향으로 미리 옮겨 놓는 거예요. 옮겨 놓은 상태에서 시선은 사이드 여기를 보지 말고 살짝 겨드랑이 밑을 보면서 돌면서 이 상태로 돌면 좀 더 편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프론트 돌 때 어깨는 9시 그렇다고 해서 시선만 이렇게 보내지 말고 시선을 살짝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왼발을 들어주면서 다리는 백사이드랑 동일하게 이 왼발을 들어준 상태에서 이때 같이 이렇게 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미리 어깨가 돌아 나가 있어야 돼요. 돈 상태에서 이렇게 천천히, 이것도 백사이드랑 똑같이 한 번에 돌지 말고 먼저 조금 조금씩 어깨 돌려놓고 시선 밑에 바닥을 보면서 천천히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콩콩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어느 순간 밸런스가 맞으면서 돌기가 편하거든요. 시선만 돌려놓고 다리만 옮기기에는 180도가 돌기가 빡세요. 엄청 어려우니까 어깨 회전축을 쓰셔야 돼요. 여기서 나는 이쪽 방향으로 돌 거야 하면 이 오른쪽 어깨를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때 시선은 겨드랑이 밑으로. 아시겠죠? 돌고서 겨드랑이 밑으로, 겨드랑이 밑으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또 콩콩이같이 조금 조금씩 할 때는 이렇게 하는데 한 번에 180도 돌고 싶으면 어깨 축을 사용해서 같이 시선 겨드랑이 밑으로 봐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나가면 아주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혹시라도 우리 친구분들 뭐 궁금한 기술 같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면 제가 열심히 연습해서 찍어 드릴게요. 그리고 타다가 너무 어렵거나 힘들 때 언제든지 BK 아카데미를 꼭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